안개가 짙게 깔린 런던의 겨울밤, 블랙우드 저택에서 열린 작은 음악회는 한밤의 살인사건으로 조용히 흔들립니다. 젊은 작가 에밀리 하퍼는 우연한 초대 속에서 낯선 사람들과 마주하고 그들의 속삭임과 비밀을 풀어야 하는 상황에 놓이죠. 사람들의 마음을 여는 질문, 갈등을 다스리는 설득, 그리고 핵심만을 짚어내는 요약. 이 이야기에는 다양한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녹아있어 대화 하나하나가 단서가 되고 진실로 이어집니다. 도시형 코지 미스터리 시즌 일, 에밀리 하퍼와 블랙우드 저택의 비밀. 일 편당 약 삼 분 길이의 오디오북으로 총 십팔 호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에피소드의 끝에는 에밀리 하퍼가 어떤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사용했는지 밝혀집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자신이 추측했던 스킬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제 안개 속 수수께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런던 외곽의 하딩 저택은 안개에 휩싸여 있었다. 늦가을의 축축한 공기 속에서 에밀리 하퍼는 마차에서 내려 저택 문 앞에 섰다. 문을 두드리자 묵직한 철문이 열리고 집사 헨리가 모습을 드러냈다. 어서 오십시오, 하퍼 양. 레녹스 경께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에밀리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녁 모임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겠죠? 헨리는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손님들은 이미 응접실에 모여 계십니다. 다만 모두 조금 긴장한 분위기랄까요? 에밀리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속으로 생각했다. 이런 저택의 모임이 늘 그렇듯 겉으론 우아해 보여도 안에는 무언가 얽혀있는 법이다. 응접실 문이 열리자 오래된 시계의 째깍거림과 잔잔한 음악이 귀를 간질였다. 모닥불이 타는 소리가 방 안에 묘한 온기를 불어넣고 있었다. 에밀리는 모임에 참석한 손님들을 천천히 살폈다. 무뚝뚝하게 벽난로를 바라보는 저택주인 레녹스 경. 차갑게 눈을 내리깔고 있는 그의 조카 시릴. 입술을 깨물며 서성이는 숙녀 이사벨. 그리고 말없이 차를 따르는 하녀들. 에밀리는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하려 애썼다. 먼저 가장 표정이 굳어있는 시릴에게 다가가 부드럽게 말을 건넸다. 혹시 저와 예전에 어디선가 뵌 적 있나요? 낯설지가 않은데요. 시릴은 잠시 놀란 듯 에밀리를 바라보다가 어색하게 웃었다. 아, 아닙니다. 아마 런던 시내에서 스쳐갔던 걸까요? 에밀리는 그의 시선을 피하지 않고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말없이 미소 지었다.
작은 칭찬이나 관심만으로도 사람은 마음을 조금씩 열기 마련이다. 저녁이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작스러운 천둥소리와 함께 방 안의 전등이 깜빡였다. 잠시의 침묵 뒤 레녹스 경이 자리에서 일어나 굵은 목소리로 말했다. 오늘 밤 난 한 가지 중요한 선언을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모두 조심하시오. 이 저택엔 오래된 비밀이 숨어 있으니까. 그의 눈빛은 차갑게 빛났고 방 안에는 다시 긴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 순간 멀리서 들려온 한 여인의 날카로운 비명. 모두가 얼어붙은 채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에밀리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속삭였다. 이건 단순한 저녁 모임이 아니군요. 일 화 안개 속의 초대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재밌게 들으셨나요? 이 이야기 속에서 에밀리 하퍼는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물 간 대화를 통해 다양한 기술이 드러나죠. 커뮤니케이션 스킬은 언어적 표현과 비언어적 표현을 모두 포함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커뮤니케이션 스킬을 찾으셨나요? 첫 번째, 처음 만난 사람과 자연스럽게 대화 시작하기. 혹시 저와 예전에 어디선가 뵌 적 있나요? 낯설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에밀리는 처음 만난 시릴에게 부담스럽지 않은 질문으로 말을 걸며 대화를 시작합니다. 자연스러운 아이스 브레이킹이죠. 두 번째, 상대방의 긴장을 풀어주는 부드러운 관심 표현. 시릴의 굳은 표정을 보고 먼저 말을 거는 장면, 그리고 고개를 살짝 끄덕이며 미소 짓는 행동. 에밀리의 이런 행동은 상대를 편안하게 만드는 긍정적 바디랭귀지로 대화의 장벽을 낮춥니다. 세 번째, 적극적 경청과 시선 유지. 시릴의 대답을 들으며 시선을 피하지 않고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는 장면에서 에밀리는 언어적, 비언어적 경청 신호를 활용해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의 말이 존중받는다고 느끼게 합니다. 네 번째, 어색한 침묵을 자연스럽게 극복하기. 시릴과의 대화에서 짧은 어색함을 미소로 넘기며 분위기를 이어가는 부분과 전등이 깜빡이며 긴 침묵이 흐를 때 이건 단순한 저녁 모임이 아니군요 라고 속삭이며 분위기를 전환하는 것은 침묵을 무겁게 방치하지 않고 부드럽게 분위기를 전환하는 스킬입니다. 다섯 번째, 감정을 담은 언어와 표정으로 신뢰감 형성. 에밀리는 미소, 끄덕임, 낮은 목소리, 부드러운 표현을 활용하여 상대에게 신뢰감을 주고 방어적이지 않게 만듭니다. 삼 분간의 짧은 이야기 속에서 다섯 개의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사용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이 더 찾아낸 스킬도 있을 것 같은데요. 더욱 흥미진진한 이 화 에피소드로 곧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